자, 디자인만 놓고 보면은 이 제품은 그냥 누가 보더라도 아이폰 텐입니다. 안녕하세요. 말방구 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리베스입니다. 자, 중국에서 유통이 되고 있는 구만 원대 아이폰X 알고 계신가요? 아이폰 텐 구만 원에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가짜겠죠. 성능도 역시나 기대 이하인 이 제품, 여기에 과연 애플 펜슬을 연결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부터 말방구 실험실을 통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중국에서 유통이 되고 있는 짝퉁 아이폰 텐입니다. 그냥 박스를 보기에는 야, 이거 진짜 아이폰인지 아니면 가짜 아이폰인지 구별이 안 갈 정도로 그냥 그대로 카피를 해놨습니다. 아이폰 문구는 물론 애플 로고까지 그대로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뒷면에 보면 이백오십육 기가라고 인쇄가 되어 있지만 실제 이 제품은 놀라지 마세요. 사 기가바이트 롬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사 기가바이트, 스마트폰에서는 있어서는 안 되는 스펙이죠. 사 기가바이트 롬으로 제작이 된 아이폰 텐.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은 구만 원대에 유통이 되고 있는 이 가짜 아이폰을 구매하게 되면 스마트폰 케이스, 심지어 무선 충전기까지 기본 구성품으로 제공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정말 이 제품이 무선 충전을 지원을 하긴 할까요? 자, 그럼 박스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까요? 따라랄랄라라랄랄랄라. 박스를 개봉하게 되면은 이와 같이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라고 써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디자인은 애플에서 했겠죠. 왜냐하면 디자인을 그대로 카피했기 때문이죠. 이 제품은. 사용 설명서 역시 정품과는 다르게 생겼습니다. 거기에다 뭐 스티커도 없고요. 유심 클립은 그래도 제공을 해주긴 하네요. 디자인은 아이폰 텐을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심지어 뒷면에 애플 로고 그리고 아이폰 인쇄까지도 그대로 카피를 했습니다. 구성품은 전원 어댑터 그리고 가짜 이어폰, 이것도 역시나 애플에서 제공해주는 이어폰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충전 케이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디자인만 놓고 보면은 이 제품은 그냥 누가 보더라도 아이폰 텐입니다. 야, 이거 들고 다니면 그냥 어, 쟤 아이폰 텐 쓰는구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전문가가 아닌 이상은 솔직히 이게 아이폰 텐인지 아니면 가짜 아이폰인지 구별이 안 갈 정도입니다. 자, 그럼 정품 아이폰 텐과 어느 정도 디자인이 비슷한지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냥 보기에는 어떤 게 진짜고 어떤 게 가짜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예요. 크기, 색깔, 디자인 너무나 흡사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점이 있다고 하면은 실제 아이폰 텐은 강화유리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이건 플라스틱이다 보니까는 이와 같이 조금만 터치를 하더라도 지문이 장난 아니게 묻습니다. 심지어 마감 처리도 상당히 좋지를 않습니다. 손톱으로도 뒷면 커버가 쉽게 열릴 정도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근데 한 가지 재밌는 건 가짜 아이폰 텐 역시 이렇게 노치 디자인을 나름 따라했다는 겁니다. 오, <laughs> 그냥 보기에는 이게 아이폰 텐인지 가짜 아이폰 텐인지 구별이 안 갈 정도로 흡사하게 제작이 되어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정품과 달리 이 가짜 아이폰 텐은 물리적인 홈 버튼을 없앤 대신 이와 같이 터치 기반의 홈 버튼을 따로 측면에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제어센터, 홈, 시리 이런 식으로 부를 수가 있네요. 시리를 인식을 하는지 시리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혀 먹통이고 시리 역시 불러올 수가 없었습니다. 뭐 당연한 결과겠죠. 제어센터 역시 아이폰의 유엑스를 그대로 카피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애플 스토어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플 스토어를 누르면은 이와 같이 구글 플레이 스토어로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제품은 iOS 기반이 아니라 안드로이드 기반이기 때문입니다. 안드로이드를 마치 iOS인 양 디자인을 해놓은 거예요. 자, 그럼 이 제품의 스펙은 어떨까요? 안투투 벤치마크 점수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투투 벤치마크 점수는 만 구천삼백이십일 점에 나왔습니다. 최근에 나온 보급형 스마트폰 역시 기본적으로 삼만 점 이상을 보이는데 이 제품은 보급형 스마트폰보다도 훨씬 떨어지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재밌는 거는 장치 확인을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이 가짜 아이폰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가짜 아이폰 텐은 미디어텍의 엠티케이 육오팔공 씨피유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 램이 일 기가바이트예요. 일 기가바이트로 뭘 할 수 있을까요? 거기에다 스토리지는 사 기가바이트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솔직히 스펙을 놓고 보면 이 제품을 사용하라고 만든 건지 의심이 갈 정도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일이팔공 곱하기 칠이공 에이치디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아이폰 텐하고는 전혀 스펙이 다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심지어 육 년 전 스마트폰보다도 스펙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그냥 보기에는 우와 아이폰 텐 할 수는 있겠지만 정작 사용하기에는 아주 어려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 카메라는 듀얼 카메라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싱글 카메라입니다. 하단에 있는 카메라는 페이크입니다. 자, 그럼 이 가짜 아이폰 텐에 이 애플 펜슬을 연결하면 어떻게 될까요? 혹시나 해서 한번 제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자, 그럼 가짜 아이폰 텐은 과연 무선 충전을 지원을 할까요? 오, 놀랍게도 무선 충전을 지원을 합니다. 하지만 가짜 아이폰 텐이 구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다는 거, 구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이 말을 해주고 있듯이 이 제품은 실제 전화 기능 혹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으로 사용하기에도 성능이 너무 떨어집니다. 뭔가 하려고 하면 버벅이고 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이 제품에 유심을 넣게 되면은 내 개인정보가 빠져나가지 않을까라는 의심까지 하게 되더라고요.
자, 어떠세요? 지금까지 짝퉁 아이폰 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기에다가 애플 펜슬 연결을 해봤더니 오, 아무것도 일어나질 않았습니다. 어쩌면 당연한 결과예요. 구만 원대에 중국에서 유통이 되고 있는 가짜 아이폰 텐, 그동안 다양한 짝퉁 스마트폰을 리뷰를 해봤지만은 케이스는 정말 그럴싸하게 카피를 하고 있지만은 성능, 스펙에 있어서는 육 년 전 스마트폰보다도 못하다는 성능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구만 원 저렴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은 결국엔 이런 가짜 스마트폰을 구매하게 되면 피해가 소비자한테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짜 스마트폰을 구매할 바에는 조금 더 돈을 보태서 보급형 스마트폰을 구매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말방구 실험실 종 모양을 클릭해 주시면은 영상의 업로드와 동시에 소식을 빨리 받아보실 수 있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지금까지 말방구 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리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짠!